안녕하세요, 승준아빠입니다. 이 코스모스가 가을바람에 한들거리는 모습이 참 보기가 좋은데요. 그 모습과 걸맞게 코스모스 꽃말은 소녀의 순결, 순정이라고 합니다. 잘 어울리는 꽃말이네요. 이 코스모스라는 이름은 그리스어로 우주 또는 세계를 의미한다고 하는데요. 이 아름다운 8개의 바깥쪽 꽃잎이 질서 있게 자리 잡고 있는 모습에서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이 우리말 이름은 살살이 꽃이라고 하는데, 살살이는 가늘고 고운 모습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이 코스모스는 국화과의 한해살이 풀로서 멕시코가 원산지이며, 우리나라에는 1910년대 외국인 선교사들이 들여왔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한방에서는 뿌리를 제외한 식물체 전체를 추영이라는 약재로 쓰는데, 눈이 충혈되고 아픈 증세와 종기에 사용합니다. 찬 성질이 있어 열을 내려주는 효과가 있으며 피를 맑게 하고 독을 풀어주는 작용이 뛰어납니다. 또한 예로부터 코스모스는 종기 치료제로 사용됐을 만큼 항염 작용이 뛰어나며 눈이 충혈되거나 붓는 증상에 코스모스 차를 마시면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아울러 코스모스는 칼슘이 다량으로 함유되어 있어 뼈를 튼튼하게 하고 골밀도를 상승시켜 성장기 어린이 및 청소년의 발육과정을 돕고 노인 및 중장년층의 관절염과 골다공증 예방에도 좋습니다. 이 코스모스 잎이나 줄기에서는 특유의 향과 냄새가 나는데, 이는 코스모스가 다른 국화과 식물에 비해 폴리페놀 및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 성분들은 항산화 작용, 항균 작용, 항암 작용, 항바이러스 작용, 항알레르기 작용이 뛰어납니다. 이 항암에도 좋은 약초예요. 코스모스 효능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눈을 밝게 하고 눈 실명을 막아줍니다. 이 코스모스에는 눈에 꼭 필요한 영양 성분인 비타민 A와 루테인 성분이 아주 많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강력한 항산화 색소를 함유하고 있어 자외선으로부터 눈의 점막을 보호하여 눈의 피로를 풀어주고 눈의 시력을 보호하며 안구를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또한 코스모스에 함유되어 있는 이 다양한 성분들은 안구 건조증 증상 완화에 효과적이며 실명을 유발하는 황반변성과 백내장 등 각종 안구질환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아울러 눈이 충혈되어 쓰라리거나 통증을 유발하는 경우에도 탁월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두 번째는 심혈관 질환 예방입니다. 코스모스에는 각종 비타민과 폴리페놀, 플라보노이드 등 다양한 항산화 성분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이 성분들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고 혈액순환 및 혈류 개선에 도움을 주며 체내의 혈관에 쌓여있는 콜레스테롤을 제거하고 체내의 중성지방 및 각종 노폐물을 체외로 배출시켜 피가 꿀처럼 끈적끈적해지는 혈전을 방지하고 혈압을 떨어뜨려줍니다.
이 코스모스를 꾸준히 섭취하면 심근경색, 동맥경화, 심장마비, 고지혈증, 심정지, 뇌졸중 등 각종 심혈관계 예방에 효과가 좋습니다. 세 번째 효능은 이뇨작용이 뛰어납니다. 코스모스는 각종 성인병의 주된 원인이 되는 체내의 과잉 염분 및 나트륨을 분해하여 체외로 배출시켜주고 체내의 노폐물과 독소물질, 중금속 물질을 제거하여 체외로 배출시켜줍니다. 또한 몸의 열기를 빼내어 염증을 가라앉히고 독기를 제거해주며 혈류 개선 및 혈액순환을 원활히 하여 몸이 붓는 증상인 부종 예방 및 치료에 큰 도움을 줍니다. 이 네 번째 효능은 해열작용이 뛰어납니다. 코스모스는 예로부터 열을 다스리고 내려주어 천연 해열제로 사용했는데요. 이 코스모스는 차가운 성질을 지니고 있어 평소 땀을 많이 흘리거나 기력이 허하며 몸에 열이 많은 사람이 꾸준히 섭취하면 심장의 열을 내리고 갈증 해소 및 기력 회복에 좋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효능은 면역력 향상입니다. 코스모스에는 폴리페놀 성분과 플라보노이드 등 항산화 성분과 더불어 각종 비타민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면역 활성 물질로서 각종 세균과 바이러스로부터 신체를 보호하고 이 바이러스에 대한 체내의 저항력을 높여주며 세포의 독성을 사멸시켜 면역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 평소 면역력이 약하여 잔병치레가 심한 사람이나 감기에 자주 걸리는 사람이 차로 달여 섭취하면 면역 향상에 도움을 주어 각종 질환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이외에도 코스모스는 피로를 쌓이게 하는 젖산 성분을 분해하여 체외로 배출시켜주고 체내의 각종 노폐물과 독소물질 체외로 배출시켜 피로회복 및 기력회복에도 아주 그만이라고 합니다. 비싼 보약 드시지 마시고 이 코스모스를 드시면 되겠네요. 아주 흔한 약초니까요. 이 사용 방법도 알아보겠습니다. 이 코스모스는 식물 전체를 약재로 활용하는데요. 이 오염이 없는 곳에서 채취하여 햇볕에 잘 말린 뒤에 절단하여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 전초를 사용할 때는 5에서 15g을 물에 녹고 달여서 복용하시고요. 이 종기에는 전초를 생것을 짓지어 참기름과 섞어서 환부에 붙이면 됩니다. 제가 인터넷에서 검색해보니 꽃을 덮어서 차로 끓였는데 차 색깔이 아주 좋더라고요. 이 향도 은은하니 이 국화과 꽃답게 이 특유의 약초향을 품고 있어서 꽃차로 활용해도 아주 좋습니다. 이상 코스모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 코스모스는 독성이 없어서 특별한 부작용은 없지만 오염이 없는 곳에서 채취하신 것이 좋습니다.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희는 더 좋은 정보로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